군산의 철강유통 전문업체 태인철강을 소개합니다. 네, 군산의 태인철강은 끊임없는 자기 쇄신과 기술 혁신을 통해 국내 철강유통산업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철강재 확보 및 철저한 물류관리 시스템은 물론 원스톱 유통 서비스를 실현하고 있으며, 고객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최상의 제품을 적기에 정직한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철강 산업의 환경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유통혁신과 품질 향상을 통해서 철강 유통업계의 선두주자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군산의 태인철강. 네, 앞으로도 믿음과 신뢰를 기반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군산에는 정직한 가격으로 적기에 제품을 공급하는 태인철강이 있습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